고대 이집트로 한번 가볼게요. 고대 이집트에는 이제 나일강 주변으로 식물들이 많이 잘 자라고 있었고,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그 자연 환경, 토질이나 기후 등을 그런 여건들을 갖춘 지역이라고 해요. 나일강 주변에. 그래서 습지에는 연꽃이나 파피루스, 그런 비롯한 습지 식물이 번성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생활을, 생활에 활용을 했어요, 이집트인들은. 그래서 최초의 아로마 원료들은 고대 이집트 문명에서 발견된 것들이 많고, 약 오천 년 전부터 에센셜 오일을 의학, 그리고 향료, 약학, 그리고 화장품 등 광범위하게 사용한 최초 민족이라고 합니다. 어, 이집트 하면 떠오르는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당시 이집트인들은 아로마 향료를 향수와 화, 화장품을 만드는데 이제 숙련돼 있었고, 잘 알려진 향수가 하나 있는데 키피라고 하거든요. 키피는 미르, 시나몬, juniper berry, spikenard, 카시아, 샤프란, 그리고 꿀, 송진, 사이프러스 등 열여섯 가지의 재료를 섞어서 만든 것이었고요. 그리고 이집트인들은 무덤 이런 걸 봉인하기 위해서 허브, 향유로 무덤을 가득 채웠는데, 어, 육, 그것은 이제 육체를 빠져나와서 인간으로 환생하고 내세에 이런 소유물들이 필요하게 될 것으로 믿었대요. 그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성직자이자 제사장인 이들은 이제 죽은 사람의 영혼이 부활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제 에센셜 오일의 방부작용을 알고 있어서 그런 오일들을 사용해서 시체를 보존이나 부패 방지를 하는데 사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미라 있잖아요. 미라의 그 미르, cedarwood 이런 거를 많이 발랐다고 하는데, 미라라고 불린 것도 강한 방부작용을 하는 몰약, 미르의 이름에서 이제 유래했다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향유의 비밀을 철저히 간직한 채 사람들에게 마법의 약을 혼합하고 처방하면서 그 시대의 치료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성직자나 제사장 이들이. 그래서 그러한 보존을 위해서 에센셜 오일을 많이 사용했고, 그리고 또 그 피라미드 들어가 보시면 내부 벽화에 아로마로 마사지하는 그림, 그리고 질병별 마사지 부위, 그리고 아로마의 종류 등의 처방까지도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기록으로 보면 귀족들은 인생을 즐기기 위해서 향유를 사용했고, 평민들은 몸의 면역력 증강과 병의 예방을 위해서 coriander, 그리고 caraway와 같은 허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천팔백칠십이 년 이집트 테베 근처에서 발견된 파피루스는 기원전 이천팔백 년 이집트 고왕국 제사 왕조의 고대 파라오였던 쿠푸왕의 통치기간에 아로마 사용에 대해 쓰여졌던 것으로 서술했고, 기원전 이천 년에 작성된 파피루스는 frankincense, myrtle, 갈바눔이 어떤 질병에 효과가 있는지 이렇게 서술이 되었다고 해요.
어, 기원전 천오백오십 년경에 이집트에서 발견된 파피루스 치병의서라고도 하는데 고수, 마늘, 박하, 회향, 양귀비, 피마자 등의 약, 약용식물을 약재로 처방한 기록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천구백이십이 년 투탕카멘의 무덤 발견됐을 때 향을 담은 항아리가 발견됐고 발굴 당시에 이제 삼천여 년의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향기가 은은하게 남아있어서 세계인들을 놀라게 했었던 그 향유가 있는데 손에 묻으면 이렇게 끈적끈적한 고체에 가까운 물질이었대요. 상당수가 유향 또는 몰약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킨센스랑 미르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고대 이집트 사원들은 종교 행사 주관하는 장소뿐 아니라 향, 향유를 연구하고 실험하는 장소로서 역할도 했고 사제들은 향유 배합법에도 많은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향유를 발달시킨 삼 대 왕이 있어요. 네페르티티, 네페르타리, 그리고 클레오파트라. 클레오파트라는 많이 들어보셨죠? 팜프파탈, 멋진 여자죠? 그래서 클레오파트라는 다양한 방법으로 미용에 활용을, 활용했고 미용에 관심이 많았고요. 문헌이나 벽화 등을 통해서도 발견됐고 특히 시저가 죽은 후 배의 돛에 스파이크나드와 시나몬향을 미풍에 실어보내 옥타비아누스와 안토니우스를 유혹했대요. 그래서 안토니우스는 그 매료, 매력에 매료돼서 협상을 성적, 성공적으로 끌어서 나라를 구했다는 그런 즐거운 역사적인 이야기가 있죠. 이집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